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 BC가 평행이랍니다. 이거하고 이것이 평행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등변사다리꼴 ABC다. 자, 등변사다리꼴의 정의 뭐예요? 등변사다리꼴 정의. 밑각, 양 밑각의 크기가 같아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어떤 게 크기가 같아야 돼? 이각의 크기와 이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여기의 길이는 6cm, 여기의 길이는 18cm 했을 때 BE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네요. 자, BE의 길이를 구하는데 우리가 어떤 조건을 해줄 거냐면요. D에서부터 BC의 수선을 그릴 겁니다. 자, 이렇게 수선을 이렇게 그려낼 수가 있죠. 그러면 ABE라는 삼각형하고요, 이 삼각형, 여기를 뭐 DH라고 할까요? DHC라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면 원래 등변사다리꼴의 성질 중에서 AB의 길이하고 DC의 길이 같아야 되죠. 그 다음 밑각도 같아야 되겠죠. 그쵸? 그 다음 여기 각은 같죠. 그쵸? 90도죠. 그래서 R, H, A 합동. 서로 합동입니다. 그러면 여기 수선을 내었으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6cm가 되고요. 그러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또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합동이니까. 그래서 여기 6cm, 6cm, 6, 6, 6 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E의 길이는 6cm가 됩니다.